안녕하세요. 개발바둑입니다. 오늘은 흑이 먼저 둬서 흑이 사는 문제를 가져왔습니다. 이번에는 이십칠 급 문제입니다. 빠르게 풀어보겠습니다. 자, 흑이 간단하게 그냥 살고 싶어서 그냥 이렇게 집도 한 집 만들면서 백을 단수를 치면 어떻게 될까요? 자, 이러면 백이 여기를 막아서 따내면 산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. 백이 그냥 뻗는 수가 있습니다. 뻗게 되면 흑이 여기를 둘 수가 없죠. 여기를 두게 되면 흑돌이 죽게 됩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흑이 뭐 여기를 둘 수도 없죠. 그냥 이어버리면 죽게 됩니다. 그러므로 이 수는 정답이 아닙니다. 자, 이렇게 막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자, 이것도 양단수가 있죠. 굳이 양단수가 아니더라도 백이 이렇게 단수를 쳐줘도 흑이 이을 수가 없습니다. 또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러므로 흑은 마지막 수가 하나 남았죠. 바로 여기입니다. 이렇게 반대로 단수를 쳐주게 되면 백이 일로 양단수를 할 수가 없죠. 그 전에 백이 죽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렇다면 백은 여기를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, 자, 이거는 백돌이 잡혀서 수가 안되고 흑이 살게 되겠죠.